안녕하십니까, Vector입니다. 지금 시간은 3월 7일 오전 11시입니다. 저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VIX 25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VIX 25를 다시 리터치를 했습니다. 리터치를 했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제도 저는 쉽게 말하면 영끌 저점까지 다 깨서 엔비디아를 또 추매를 했습니다. 추매를 해서 평단가를 대폭 낮춰놨고요. 제 대략 평단가는 한 115에서 116달러입니다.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순수 엔비디아 기준으로 따지면 115에서 한 116달러 이 정도 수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탐리와 똑같이 여러분들이 시장을 떠나면 엄청나게 후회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? 모두가 이제 다 떠났습니다. 한국의 개미들도 떠날 사람 다 떠났고요. 기관들도 bearish하게, 모두가 bearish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럴 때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. 당연히 마지막 한 방 또 있습니다. 그 한 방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정말 좋은 시간이 옵니다. 저는 단기 바닥이 지났거나 또는 200일선 지지를 받아서 결국에는 증시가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빠르면 3월 말에 전고점 6150을 터치를 하든지 조금 bearish하게 view를 가져가면 5월 옵션 만기일까지 6150을 터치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0일선 부근에 올 때마다 계속 돈을 집어넣어서 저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간이 지나가 보면 아시겠죠? 모두가 지금 대폭락이라고 할 때 그때 기회가 옵니다.